안녕하세요. low-code 하는 남자 로코남입니다. 오늘은 AI 빌더에 대해서 교육을 시작할 건데요. AI 빌더는 프리미엄 라이선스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기존에 이 라이선스를 가지고 있으시거나 아니면 30일 trial 버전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trial 버전을 활용해서 테스트를 해보시고 현업에 실제로 도움이 된다라고 판단하시면 라이선스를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게 생각보다 할 수 있는 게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 기능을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I 빌더를 사용하려면 Power Automate에 들어가시고요. AI Hub라고 있어요. 이게 안 보이면 더보기 눌러서 여기서 찾으시면 돼요. AI Hub를 누르고 AI 모델을 클릭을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여러 가지가 있죠. 프롬프트로 AI 빌더를 쓸 수도 있고 문서에서 지정 정보를 가져올 수도 있어요. 송장도 처리가 가능하고 이미지나 PDF에서 OCR 기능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결과 예측도 가능하고요. 저는 여기서 특정 문서에서 정보를 가져올 거기 때문에 이 두 번째 기능을 활용을 할 거예요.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특정 문서에서 이런 식으로 이미지를 가져올 수가 있어요. 이렇게 테이블 형태로 된 정보가 있고, 두 번째 보시면 일반 문서에서도 가져올 수 있는데 현재 지역에서는 형식이 지원되지 않는다라고 뜨고 있어요. 한번 눌러볼까요? 이런 식으로 이제 가능한 지역이 있고 아닌 지역이 있어요. 이거는 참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용자 지정 모델 만들기를 눌러줄게요. 그러면 이제 flow가 생성이 될 거예요. 제가 추출하려는 이미지를 보여드릴게요. 제품명, 설명, 사진, 카테고리, 가격, 모델명, 매출 목표, 보증기간, 무게, 색상, 할인율, 업체 이렇게 여러 가지 정보들이 들어있는데 이 정보들을 쉐어포인트에 넣을 거예요. 자, 여기 고정된 template 문서가 있죠. 보시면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몇 가지 예시인데 정형화돼 있으면 상관이 없어요. 이거 한번 해볼까요? 다음 누르고요. 추출할 정보들을 추가를 해야 됩니다. 추가 버튼 누르시고 텍스트 필드가 필요하죠. 타이틀을 넣을게요. 그리고 텍스트 필드 또 추가해서 이번엔 설명이 필요해요. 하나 더 추가를 해서 역시 텍스트 필드죠. 카테고리, 그 다음에 하나 더 추가하고요. 얘는 가격을 제가 넣을 건데 가격은 숫자로 한번 넣어 볼게요. 숫자 필드에. 그 다음에 또 텍스트죠. 모델 하나 더 추가하고 매출 목표인데요. 이거는 숫자로 해도 되고 문자로 가져와도 되는데 저는 뒤에 억 단위를 붙였어요. 그래서 저는 일단 텍스트로 좀 가져와 볼게요. 뒤에 붙은 단위가 동일하면 숫자로 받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다음에 보증기간 또 필요하죠. 얘도 제가 연 단위로 했는데 뒤에 텍스트가 있으니까 같이 텍스트로 받아올게요. 그럼 보증기간도 넣어주고요. 무게도 필요하죠. 색상도 필요하고요.
할인율도 있죠. 마지막으로 업체가 있어요. 이렇게 내가 추출하려는 데이터를 미리 만들어요. 그 다음에 다음을 누르고요. 여기 컬렉션이 있죠. AI 빌더는 5개 이상의 문서를 참조해서 학습을 합니다. 그래서 이 컬렉션에 문서 5개를 추가할 거예요. 내 device에서 가져올 거고요. 제가 앞에서 이 5개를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업로드를 하고요. 완료를 누를게요. 제가 제목을 저장 안 했으니까 이것도 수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름을 저장을 했죠. 그 다음에 다음을 누르고요. 그 다음은 각 이미지별로 학습을 해야 돼요. 제가 샘플로 5개를 넣었잖아요. 보세요. 그냥 간단해요. 이렇게 드래그를 하고 타이틀에 적용을 해줄게요. 설명도 드래그하고 설명 카테고리도 이제 카테고리에 넣고 가격도 찍어서 밑에 보시면 price가 있죠. 모델도 찍고 모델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등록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드래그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찍으면 다 인식되는 경우도 있어요. 첫 번째 게 완료가 됐죠. 그러면 두 번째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데이터를 가져올게요. 이렇게 5개를 인식을 하면 다음 버튼이 생겨요. 눌러주시고요. 이제 학습 버튼을 눌러볼게요. 이렇게 하면 AI 빌더가 자동으로 학습을 시작을 합니다. 모델로 이동하면 지금 학습을 하고 있을 거예요. 이게 시간이 꽤 걸리거든요. 학습이 될 때까지 기다려 주실게요. 학습이 되는 동안 쉐어포인트 리스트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홈에 가서 목록을 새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목록은 AI image to text라고 만들어 볼게요. 제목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칼럼 하나씩 추가할게요. 이거는 이제 여러 줄 텍스트죠. 넣고 카테고리 price는 숫자로 넣었죠. 모델, 목표, 보증기간, 무게, 컬러, 그 다음에 할인율, 마지막으로 company. 제가 이 파일을 라이브러리에 넣고 그 라이브러리에서 데이터를 가져올 거예요. 라이브러리를 제가 미리 만들어 놨거든요. 라이브러리를 만들고 여기 이제 데이터를 넣어 놨어요. 학습이 완료되면 게시를 눌러주시면 돼요. 지금 보시면 99%예요. 데이터를 온전하게 끌어올 수 있다는 얘기죠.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요? 여기다가 아무거나 한번 넣어서 테스트를 해볼게요. 해당이 안 되는 이 그림 8번을 누르면 AI 빌더가 분석해서 데이터를 이런 식으로 가져오죠. 정상적으로 가져온 걸 보실 수가 있어요.
닫기를 누르고 게시를 해볼게요. 됐죠? 이제 게시가 되면 이제 모델 사용이라는 게 떠요. 이제 Automate로 가볼게요. 만들기를 누르고요. 일단은 Instant Cloud 흐름으로 실행을 할게요. 수동으로 트리거를 하겠습니다. 먼저 쉐어포인트 라이브러리에 있는 데이터들을 가져와야 돼요. 보시면 폴더 나열이라고 있어요. 여기 보면 폴더에 있는 파일을 반환합니다 라고 되어 있죠. 폴더 나열을 클릭해 줄게요. 그리고 폴더를 찾아봅니다. 제가 여기다 넣었어요. 저장을 하고요. 그러면 이제 이 폴더에 있는 파일들을 하나하나 나열을 할 거예요. 폴더 나열을 한 다음에 여기 있는 컨텐츠를 가져와야겠죠. 쉐어포인트 커넥터에서 파일 컨텐츠 가져오기가 있어요. 눌러주시고 파일 식별자는 폴더 나열의 ID 값을 가져올게요. 그 다음에 AI 빌더를 활용을 할게요. AI 빌더에서 아까 문서에서 정보 추출이었죠? 눌러주시고 그러면 제가 생성한 AI 빌더가 나와요. 이걸 클릭을 할게요. 양식은 PNG로 제가 저장을 했어요. 처리할 양식은 파일 컨텐츠죠. 그 다음에 이제 목록에 업데이트를 할 거예요. 항목 만들기를 눌러줄게요. 해당되는 리스트를 클릭을 하고요. 비열 제한은 필요 없고 마지막에 컨텐츠 형식 아이디도 필요가 없어요. 제목에는 AI 빌더에서 가져온 타이틀이 들어갈 거예요. 텍스트로 놓고요. 디테일은 제가 이게 먼저 만든 AI 빌더인데 저는 컨텐츠라고 저장을 해놨어요. 여러분은 디테일로 하시면 돼요. 카테고리도 하나하나 등록을 할게요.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찾아서 값을 넣어주시면 돼요. Price는 value 값이겠죠? 텍스트가 아니라. 그 다음에 모델 더해야 될 정보가 많다 보니까 조금 시간이 걸리는데 천천히 하시면 돼요. 이게 한번 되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는 업무 효율이 늘어나니까 조금 시간을 투자하셔야 돼요. 처음 짤 때는. 회사까지 넣어주시고 그리고 저장을 한번 눌러볼게요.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를 누르면 자, 보세요. 오류가 뜰 거예요. 바로 오류가 떴죠? 어떤 오류가 떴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입력해 보시면 얘가 ID 값을 불러와서 이제 하나하나 AI 빌더를 돌려요. 근데 이 처음에 보시면 이상하게 들어가 있어요. 이름이. 제가 지금 라이브러리에 그림만 넣어놨거든요. 보시면 그림만 있는데 맨 처음에 보면 이 Forms라는 폴더가 들어가요. 그러면 AI 빌더가 이 폴더를 이미지로 인식 못하니까 처음 시작하자마자 오류가 나와요. 그래서 여기다 조건문을 걸도록 하겠습니다. 취소를 누르고요. 편집하고 조건을 걸도록 할게요. 조건은 이 폴더 나열에 더보기 누르시면 isFolder라는 값이 있어요. 이걸 눌러주시고 이게 true인 경우는 동작을 안 하고 false인 경우만 동작을 할 거예요. 이렇게 넣어 주실게요. 그리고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저장 누르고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flow가 오류 없이 정상적으로 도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쉐어포인트 리스트로 가볼까요? 자, 그렇게 실행을 하면 데이터가 정상적으로 들어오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굉장히 간단하죠? 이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일 수가 있는데 우리가 작업을 하다 보면 이미지에서 뭔가를 따와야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AI 빌더를 활용하면 이 정보들을 정확하게 따올 수가 있죠. 회사에서 문서 작업을 하다 보면은 PPT 양식을 그대로 엑셀로 옮겨야 되는 경우가 생겨요. 물론 제일 좋은 건 데이터베이스를 수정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실제 유저들은 PPT를 더 선호합니다. 왜냐하면 보고를 할 자료가 중요하거든요. 이 사람들은 데이터베이스가 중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오히려 역으로 PPT에 있는 정보들을 데이터베이스로 넣어주는 그런 기능을 한번 해봤어요. 예를 들어서 코드라는 걸 만들어서 PPT에 코드를 입력하게 하고 해당 코드와 같으면 업데이트를 하는 방법도 있거든요. 그리고 트리거를 제가 수동으로 했지만 라이브러리에 파일이 추가되는 경우 그 파일만 업데이트할 수도 있고요. 그러면 앞으로는 라이브러리에 이미지만 넣어주면 알아서 분석을 해서 데이터를 끌어오겠죠. 실제로 현업에서도 많이 사용하는 기능이니까 굉장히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